그 앞부분에 말한 거는 맞는데, 그리고 또 사이클을 말할 때, 오를 때도 덜 오른다 하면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저는. 만약에 사이클 산업이라서 사이클이 turnaround에서 상승을 한다고 하더라도 언젠가는 꺾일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정당한 평가를 못 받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고, 공매도 같은 경우는 거꾸로 물어볼 수도 있어요. 숏 커버링도 있는데? 그럴 때는 더 좋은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공매도에 대한 부분들은 되게 예민한 건 맞아요. 그리고 그 부분이 시장에 영향을 주는 것도 맞죠. 근데 그리고 그 지적한 부분은 맞아요. 장기 자간으로 그냥 묻어놓으니까 일단 물량을 쌓아놓는 상황이라서 시장에 부담이 될 수는 있다라고 하는데, 그게 한국의 디스카운트 요인일까라는 부분들에서는 좀 논란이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계속 말하는 것 중에 하나는 펀더멘탈이에요. 증시가 막 잘 가는데 공매도 쳤다고 해서 갑자기 증시가 막 100포인트 빠지고 그러진 않아요. 공매도라는 것은 시장이 하락할 때나 오를 때나 플러스 알파 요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자, 증시가 코스피가 3300 갈 때 누가 공매도 얘기한 적 본 거 있나요? 없죠. 떨어질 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상승할 때는 아무 말 안 해요. 더 좋다라고도 해요. 왜? 숏커버 나오니까. 공매도는 손실은 무한대예요. 수익은 한정돼 있고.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투자 수단이긴 해요. 그거에 대해서 제도적인 정책을, 제도적인 변화를 말하려면 진짜로 뭐가 문제고 이것들이 개선돼야 된다라는 것들을 말해주는 게 낫고, 그것 때문에 valuation이 discount 된다 라고 하기 위해서는 그 기간, 그리고 얼마나 물량이 잠겨 있는지, 공매도를 얼마나 수급에 영향을 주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더 디테일하게 말해주면 그래도 그래 네가 공부를 했구나, reasonable 하구나 라고 얘기를 할 텐데, 그냥 공매도 때문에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라고 하기에는 조금 약점이 있어요. 네. 그거를 좀 보완하고, 아까 말했던 경기 사이클도 올라갈 때 덜 올라간다 뭐 그런 건 아니거든요. 올라갈 때 미친 듯이 올라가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 올라간다 하더라도 사이클이기 때문에 언젠가 꺾일 수 있다라는 부분들에 의해서 그 제대로 정당한 평가를 받지 못하는 것 같다 라는 얘기를 해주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잘했어요. 잘했는데, 자, 나중에 마지막 시간에 아마 할 거예요. 자, 뉴스나 이벤트가 증시에 어떤 영향을 줄까를 판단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마지막 시간에 할 거예요, 그거는. 근데 지금 아베 신조와 N을 엮었잖아요. 그쵸? 근데 N이 그러면은 그전에는 괜찮았는데 지금 아베가 총격 피살되면서 N저가 급격히 심해졌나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슈와 이벤트가 있을 때 진짜로 이게 얼마나 영향을 줄지를 조금 더 봐야 돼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정치적 이벤트가 있으면 증시나 금융시장에 엄청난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거는 다시금 돌아가서 그 사람 어떤 정치적 이벤트가 있었을 때 펀더멘탈에 영향을 줄지를 봐야 돼요. 그냥 단순하게 이런 리스크가 커졌으니까 증시 안 좋을 거야, 원화 환율이 안 좋을 거야, 그렇게 하기는 조금 부담스러워, 좀 해석의 여지가 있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잘했고, 진짜 뭐 ROE, 경기 이런 것들을 다 접목시켜 가지고 나름대로의 생각을 하고 판단을 했다는 것들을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는 최근 이슈나 이벤트들 그런 것들을 좀 염두에 두면서 생각을 했던 것도 좋은 생각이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한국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수출입 증감이나 이런 것들 데이터를 보면서 한국 기업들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졌기 때문에 이익에 대한 신뢰도, 그러면 valuation에 대한 신뢰도 낮아질 수밖에 없다는 걸로 비선호 국가로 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유럽도 계속 말했지만 지정학적 리스크 이런 걸로 인해서 물가가 폭등을 하고 경기가 안 좋아지는 것들이 있으니까 영향이 있는 거예요. 만약에 전쟁이 딱 났는데 한 달 만에 끝났다. 그럼 영향이 없어요. 경제에. 아, 그쵸? 그리고 대러시아 제재가 없었다. 그럼 영향이 없어요. 대러시아 제재하니까 러시아가 빡쳐가지고 계속 가스관 막 잠그고 있잖아요. 조금 조금씩. 최근 원달러 환율이 급등을 하는 것도 달러 강세. 달러 강세 왜 나왔냐? 유로 약세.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근본적인 이유들을 점점점 찾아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엔저는 왜 심해졌냐? 아베 신조가 피살돼서가 아니라 일본은 어쩔 수 없어요. 국가부채 비율이 261%인가 그럴 거예요. 260, 200% 훨씬 넘는데 금리 올리면 죽어요. 그렇다고 해서 금리가 오르는 것을 방어하기 위해서 돈을 엄청 풀고 있어요. 사주는 거죠. 금리가 오르지 못하게 계속 사주는 거예요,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되죠? 엔을 막 시장에 쏟아붓고 있죠. 공급이 많아지면 가격이 싸진다. 그래서 엔저가 되게 심해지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중국에 대한 이유는 잘 들었는데, 그리고 유럽에 대한 이유도 잘 들었는데, 일본 엔저에 대한 이유는 조금 미스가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